안녕하세요, 쓰리유에스입니다. 이번에는 제 촬영 장비와 촬영 방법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보잘것없지만 촬영 장비와 촬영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Samsung galaxy Note 팔입니다. Samsung galaxy Note 팔과 그리고 삼각대, 삼각대 두 개입니다. 네, 이것도 다 제가 구입한 게 아니고 어디서 다 구했는데요. 네, 삼각대 두 종류와 그 다음에 고릴라 삼각대, 고릴라 포트 삼각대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가방에 들어있는 촬영 장비인데요. 네, 이 가방에 들어있는 촬영 장비를 카메라, 카메라 또한 별거 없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소니 HDR AS 삼백 actioncam과 gopro hero black 세븐, 이렇게 두 가지의 actioncam 카메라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이시나요? 네, 이 소니 핀 마이크입니다. 소니 핀 마이크 아이씨디 티엑스 육오공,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아이씨디 티엑스 육오공 이 핀 마이크로 녹음을, 음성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노트 팔 스마트폰과 삼각대 세 종류와 그 다음에 소니 actioncam 그리고 gopro hero 세븐 블랙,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별거 없죠? 네, 별거 없습니다. 제가 뭐 뛰어난 전문가적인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저도 전문적인 장비를 갖추고 멋진 카메라를 들고 촬영을 하고 싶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네, 이 정도 수준에서 만족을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 영상에서 차량을 어떻게 오프로드를 다니면서 촬영을 하냐에 대한 질문도 하셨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차량에 보시면 우선 외관에 네, 이렇게 보시면 actioncam mount를 아예 차량 루프에 부착을 했습니다. 부착을 해 놓은 상태에서 actioncam과 함께 마운트를 그냥 꼽고 바로 촬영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촬영이 끝나면 그냥 빼고, 이런 식으로, 이런 저, 제 영상에서 보시면 이 루프에서 내려보는 영상으로 촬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아예 저 같은 경우 고정으로 루프에다가 하나 마운트를 고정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두 번째 보시면 차 안에서 촬영하기 위해서도 저 같은 경우 이 센터페시아 상단에 actioncam mount를 고정을 했습니다. 고정을 해서 이렇게 네, 마운트를 고정을, 해, 고정을 했기 때문에 이 마운트에 actioncam을 장착을 하고 바로 꽂고 촬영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돌려서 저를 촬영을 할 때도 있고요. 아, 여기서 하나 더, 이 인비츠라는 actioncam, 가성비 좋은 actioncam, 그 전에는 짜프로, 짜프로 액션캠을 사용했습니다. 지금은 짜프로 액션캠은 그 포맷, 저장 포맷 때문에 저한테 적합하지 않아서 사용하지 않고요. 이 인비츠로도 가끔씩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인비츠도, 이 액션캠도 화질, 화소가 떨어지기 때문에 잘 사용을 하지 않고 주로 고프로 액션캠 세븐과 소니 액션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또한 마운트를 하나 고정 상태로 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방 촬영을 하고 저를 촬영할 때는 이렇게 돌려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흡착판으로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흡착판으로도 이렇게 그냥 딱 붙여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전방 또는 후방, 네, 저의 영상을 담거나 전방의 영상을 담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네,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겠네요. 바로 이 헤드레스트 거치대입니다. 헤드레스트 거치대는 제가 직접 제작을 했는데요. 이 제작한 영상 또한 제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이 헤드레스트 거치대를 통해서 제가 운전하는 모습과 앞에 전방의 모습을 담기 위해서 이렇게 여기도 벨크로라고 하나요? 예, 벨크로, 이 찍찍이, 찍찍이에다가 이 actioncam mount를 갖다 붙이기만 하면 이렇게 고정을 해서요. 딱 갖다 붙이기만 하면 또 바로 촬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크게 헤드레스트 마운트 한 가지, 그리고 센터페시아에 있는 이 actioncam mount 한 가지, 그리고 이 흡착판 마운트, 흡착판 거치대 한 가지, 지금 이렇게 총 세 개의 인테리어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촬영 장비입니다. 그리고 루프, 루프에 이렇게 고정형 마운트, 이렇게 총 크게 네 가지, 총 네 가지, 네 가지의 흡착판과 마운트를 사용으로 다양한 영상을 촬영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저를 도와주는 아내, 네, 지금 아내가 촬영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아내 또는 전에 영상 같은 경우에는 딸, 딸이 촬영을 해줬는데요. 네, 이렇게 가족의 도움을 받아 촬영을 하기도 합니다. 결코 화려한 장비는 아니지만 이러한 장비로 여러분께 더 다양한 모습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뵈려고 노력하는 쓰리유에스입니다. 항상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제 영상 촬영 장비와 촬영 방법에 대한 영상 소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는 쓰리유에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